어, 오늘은 저희 텃밭에서 재배한 어, 새싹보리를 수확했는데요. 어, 보리는 우리 쌀과 함께 우리 민족의 주식이었죠. 어, 새싹보리를 보니까 어렸을 적 생각이 많이 나네요. 음, 어, 보리가 수확되기 전까지 어, 춘공기라고 해서 먹을 게 없으니까 새싹보리를 뜯어다가 어, 어머니가 해주신 여러 가지 그 요리 있죠. 그걸 먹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음, 여러분들과 함께 새싹보리의 그 효능과 부작용, 또 먹는 방법에 대해서 어, 나누고자 합니다. 저 보리가 우리 사람한테 엄청 좋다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져 있죠. 요즘에는 음, 건강식, 그리고 피부 미용, 어, 질병관리 등 다양한 목적으로도 활용되고 있답니다. 어, 새싹보리 효능은 잘 알려진 대로 어, 신경물질이라는 가바가 어, 새싹보리에 함유되어 있는데, 어, 이 물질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그리고 혈압 안정에 도움을 주고요. 어, 술로 인한 어, 간에 쌓인 독소를 또 배출하여서 어, 지방간을 개선하는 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피부미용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 이는 새싹보리에 함유된 되어 있는 비타민씨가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노화를 억제한다고 합니다. 어, 새싹보리 효소는 음, 피부 미백이나 혈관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새싹보리에는 항산화 물질에는 폴리코사놀 등이 함유되어 있는데, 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는 역할을 해서 당뇨 환자들의 어, 혈당 수치 조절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어, 현대인의 최고의 적이죠. 암, 그리고 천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새싹보리에는 어, 뼈에 좋은 인과 망간, 어, 구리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요. 또 어, DNA 재생 및 회복에도 효과가 있답니다. 뭐 요즘에는 음, 새싹보리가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어, 체중 감량을 위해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죠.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새싹보리를 먹는 방법은 다양하죠. 아, 옛날에는 보리개떡, 또 밥을 할 때 양을 늘리고 또 넣기도 했고요. 뭐 보리밥만 먹기도 한 건 당연하고요. 저 죽을 써서 먹기도 하고요. 또 국을 끓여 먹고 또 전을 부쳐서 먹고요. 근데 요즘 방법은 현대화돼서 생으로 먹고, 새싹보리를 생으로 먹고, 어, 또 즙을 내서 또 분말을 내서 먹기도 하는데, 어, 새싹보리를 그대로 섭취하면 하루 팔십 그램 전후, 아, 그대로 섭취한다는 것은 데쳐서 먹거나, 어, 즙으로 먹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또 분말로 복용하면 하루 십 그램 이하가 좋다고 합니다. 어, 저희 집에서는 매년 새싹보리를 수확해서, 어, 뿌리 부분을 잘 따듬고, 어, 살짝 데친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둬 갖고, 어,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음, 된장국을 끓여 먹고 있습니다. 어, 아, 새싹보리의 부작용은 뭐 특별한 건 알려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체질에 따라서 알레르기를 일으키고 또 다량의 섭취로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새싹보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